안녕하세요. 풍각쟁이 산중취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오늘 백대 명산인 황석산과 거망산을 오르기 위해 경남 함양의 유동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어마무시한 폭염경보가 발효되었지만 이곳은 덥긴 하지만 견딜만 하며 파란 하늘에 구름이 아름답게 걸려 있어 멋진 조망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날씨입니다. 오늘 산행은 유동마을에서 시작해 망월대를 거쳐 황석산 그리고 매재를 넘어 거망산 정상을 밟은 뒤 지장골을 따라 용추사 주차장까지 총 십삼 킬로미터 약 여섯 시간에 걸친 코스입니다. 황석산 정상 삼 점 육 킬로미터. 아, 물소리 들으니까 반갑다. 유동마을에서 이 황석산 오르는 길이 오늘 날씨도 좀 더운데다 계속 오르막이다 보니까 체력이 엄청 소모됐습니다. 황석산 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네요. 요 바위 동물 현상, 현상인데 아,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 망월대에 왔습니다. 와, 전망 끝내주네. 남봉, 황, 황, 저기 황석산성, 황석산, 북봉, 피바위, 정유재란 때 일본과 끝까지 그 황석산성에서 항쟁을 하다가 결국 점령을 당하자 낭떠러지에 장열이 전사했다는 그 바위를 피바위라고 한답니다. 황석산성 남문 통과합니다. 와, 저기 멋있게 써있네. 함양 황석산성은 안의면과 서하면의 경계에 위치한 황석산 해발 천구백구십 미터에 있는 삼국시대 산성으로 황석산 정상에서 좌우로 뻗은 능선을 따라 정북, 장수와 진안으로 가는 길목에 축성되어 있다. 형식은 계곡을 감싸듯이 쌓은 포곡식 산성인데 당시 상황으로 보아 신라가 백제와 대결하기 위해 쌓았던 것으로 추정된다.
네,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엄청 미끄러워서.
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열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 황석산 정상에 왔습니다. 네. 저기 구름에 가린 부분이 지리산.
예, 예, 예. 예. 제가 백두대간 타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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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으니까
아, 백두대간 하셨군요. 저도
이렇게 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남쪽에서.
남덕유산 저쪽에. 정상에 올라 바라본 지리산과 덕유산 능선은 말 그대로 장관이었습니다. 방금 내려온 황석산 정상. 성곽을 따라서 옛날 기억이 나네요. 이 성곽을 보니까. 저게 무슨 바위일까? 아니, 거북이 바위인가?
북장대 추정치. 황석산성의 내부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고 외부를 관측하기에 편하기 때문에 장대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곳이다. 서쪽 경사면을 따라 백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된 기와 조각은 과거에 건물이 있었다는 사실을 뒷받침한다. 황석산 정상에서 오백 미터 왔고 거망산, 어, 삼 점 팔 킬로미터 내리막을 또 한참 줄잡고 내려가야 되네. 아, 방금 내려온 구간. 북봉 엄청난 바위네. 암벽능선까지는 가지 말고 그 입구까지는 갔다가 어떤 모양인지만 보고 안전하게 다시 되돌아오겠습니다. 시원하네. 아, 북봉, 북봉에 왔습니다. 북봉 다 가지는 않고 저 뒤 북봉 모습을 보고 지금 또 거망산으로 가야 되니까 늦지 않게끔, 어, 여기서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거망산으로 가겠습니다. 황석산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거망산 일 점 팔 킬로미터 더 가야 하고 큰 골은, 어, 우측으로 편안한 능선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숨을 좀 돌리니까 뭔가 산을 좀 즐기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네요. 거망산이 우회로가 있고 능선로가 있는데 능선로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우회로가 합쳐지는 길이네요. 능선로라고 해서 난 좀 길게 가는 줄 알았는데 저 앞에 저게 거망산 같은데 거망산 갔다가 다시 일로 왔어. 오후 세 시 이십 분 오늘의 그 두 번째 목표 거망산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 능선에는 햇빛을 바로 맞아서 조금 더웠는데 어쨌든 거망산에 도착을 했고 이제 마지막 목표 아, 용추사로 내려가는 겁니다. 산악회 버스 다섯 시까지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늦지 않게끔 서둘러서 가겠습니다. 리본 없으면은 못 찾아갈 겁니다. 지장골 가는 길이 아, 바로 이 길, 돌무더기 사이사이로 건너서 이렇게 오네요. 비가 조금 오면은 일로 올 수 없는 길입니다. 선녀폭포네요. 선녀폭포. 아, 너무 너무 심해. 용추사. 아, 저게 용추 계곡인가 본데. 용추 폭포인가 본데.
오늘도 자연은 묵묵히 제 발걸음을 받아주었습니다. 황석산과 거망산의 여정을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풍각쟁이 산중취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